그래서 이 길이 해안길이라고 합니다. 비아 마리스라고 합니다. 자, 여기는 에집트 문명권, 위로 올라가면 메소포타미아 문명권이에요. 요 이스라엘이 여기 끼어 있어 갖고 에집트가 강성해지면 에집트 군대가 일로 오고, 바벨론이라든가 아수르가 강성해지면 일로 와서 여기를 점령할 생각은 없어요.
라기스 성의 전망입니다. 라기스 성.
이 사람은 사실 에집트로 가는 거예요. 근데 길목이에요. 근데 여기를 문제를 해결하고 가야 된다.
랍사게가 소리를 질렀던 곳입니다.
이집트도 똑같겠지만, 그래서 이 라기시 성은 굉장히 요충지예요. 이 비아마리스라고 하는 길이 지나간 옆에가 있다. 이게 뚫히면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군사적인 요새다. 그 히스기야 임금 시절에요. 그 유명한 얘기죠. 뭐라 좀 찾았는데?
목사님, 이쪽으로 가면 되잖아요.
예. 뭘?
여기로 피해 가면 되잖아요.
피해서 가면 여기 뒤집고 오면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이 앗수르 편이었어요. 이집트가 여기 그냥 놔두고 가다 뒷공부 협공을 받으면 곤란하잖아요. 야금술로 쓰다 콩쿠 <laughs> 이제랍니다. 저기 열왕기하 18장 13절이네요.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취하매 유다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한나이다. 여기 이제 함락한 얘기는 안 나와요, 성경에. 근데 이제 <coughs> 바벨론의 앗수르 왕궁에 보니까 여기를 함락한 그림이 있어요.
안 보이고 태양 때문에 안 보여요.
사다리 놓고 막 하는 거. 그거 벽화가 그려져 있는데 전승 기록이죠. 그거를 이스라엘에서 그대로 본떠다가 예루살렘의 박물관에 이렇게 해놓은 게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를 어떻게 했는지 뭐 해자도 있고 뭐 이런 거 고고학자로 발굴한 여러 설명이 있습니다만, 여기 성경 앗수르 왕이 이르되 내가 범죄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라기스에서 보는 주위의 모습입니다.
왕이 내게 주시는 것을 내가 당한 자니 앗수르 왕이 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를 내게 한지라.
한없는 들이 구름이 펼쳐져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갈아주었고, 또 그때에 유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전 문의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세상에 살라니까 어쩔